삼월 이십삼일 오늘은 누군가의 생일이다. 초코 생크림빵 케이크로 축하하는 누군가의 생일. 오늘은 아이유엑스아이엔님, 이준학님, 디케이에프제이아이제이엔알엔아이에이제이님, 박진주님, 양혜린님, 양효준님의 생일입니다. 함께 축하해 주시길. 멀쩡해 보이지만 멀쩡하지 않은 컨디션이라 집에만 하루 종일 있다가 케이크를 사러 잠깐 나갔는데 덥게까지 느껴지는 날씨에 집에만 있는 게 조금 아쉬워 좀 돌아다녀 볼까 고민을 했지만 역시나 아니다 싶어 가만히 있는 날이다. 영화만 출창 보는 하루. 사실 지금 하는 일간 컨텐츠 말고 주간으로다가 뭘 더 해보려고 했는데 휴, 아쉬움이 아주 큰 날이지만 이런 일에도 의미가 있지 않나 싶다. 다음에 하라는 계시 같은 거일 수도 있고 지금 일에 집중하라는 뜻일 수도 있고 몸이 지쳤나 싶기도 하고 뭐든지 뭐가 있을 거다. 살다 보면 더 좋은 날이 오지 않을까. 삼월 이십삼일 맑다. 생일을 맞이한 당신, 오늘이 당신의 좋은 날이길 생일 축하합니다. 끝.